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이십사 시즌 삼성라이온즈 플레이오프 경기 중 여러분들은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물론 강민호의 한국 시리즈 진출 홈런, 김헌곤의 연타석 홈런 등 여러가지 다양한 장면들이 있지만 엘지 최고의 타자 오스틴을 중요한 순간에 아웃을 잡은 김윤수 선수의 피칭 역시 저는 결정적 장면이라 생각합니다. 김윤수 선수는 지금 삼성라이온즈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선수입니다. 이십사 시즌 포심 패스트볼의 평균 구속이 평균 백오십일 킬로미터를 기록하면서 리그에서 가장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 중 한 명입니다. 그러나 김윤수 선수는 백오십 킬로미터 넘는 강속구를 던지지만 프로 다섯 시즌 동안 평균 자책점 오 점 오일, 통산 더블유에이알이 영 점 삼오로 프로 커리어만 놓고 보자면 사실 일 군 투수는 절대 아니기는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김윤수 선수를 기대하는 이유가 있죠. 앞에서도 얘기했던 빠른 볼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윤수, 이십오 시즌부터는 김무신으로 뛰게 되는 파이어볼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흔히들 김윤수 선수에게 기대하는 것은 빠른 패스트볼이지만 저는 오히려 빠른 패스트볼에 집착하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김윤수 선수의 패스트볼은 구속은 매우 빠르지만 과거 오승환 선수처럼 패스트볼만 가지고 타자를 압도할 정도는 아닙니다. 이십사 시즌 패스트볼의 피안타율이 무려 육 할 이 푼 오 리를 기록했고 패스트볼에 대한 타자의 컨택률이 팔십이 점 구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케이비오 최상급 패스트볼로 평가받는 박영현, 김택연, 조병현에 미치지 못하고 같은 팀 김재윤, 임창민, 우완 이승현이랑 비슷합니다. 올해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매년 꾸준하게 팔십 퍼센트 내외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봐야 하는 것은 김윤수 선수는 평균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파이어볼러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패스트볼이 위력적인 선수는 맞고 좋은 선수도 맞습니다. 그러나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은 리그를 압도할 만한 패스트볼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하기에는 어렵습니다. 물론 로케이션이 더 좋아지면은 더 최상급의 패스트볼을 던지겠지만 저는 오히려 다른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패스트볼의 구위를 결정짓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단순히 공이 빠르다고 위력적인 패스트볼이 아니죠. 전성기 고우석 선수의 공이 빨라도 전성기 오승환 선수의 패스트볼의 구위가 더 좋았던 것처럼 영상 초반부터 초를 치고 시작하는 이유는 앞으로 드리는 얘기는 김윤수 선수의 패스트볼이 그만큼이 아니라 생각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김윤수 선수 자체로 두고 생각했을 때 가장 잘 어울리는 보직은 선발 투수라 생각합니다. 김윤수 선수가 퓨처스에서 가장 좋은 기록을 보여준 것은 이천이십사 시즌입니다. 그리고 이때 보직은 선발 투수였습니다. 상무에서 김윤수 선수는 선발 투수로 보직을 바꾸면서 퓨처스에서만큼은 나름 준수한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윤수 선수는 패스트볼과 함께 커브, 슬라이더 두 가지 변화구를 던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두 가지 구종은 꽤 위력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슬라이더는 평균 백사십 킬로미터를 기록한 만큼 빠른 구속을 가지고 있고 커브는 엄청난 낙폭을 가지고 있는 파워 커브입니다. 플레이오프 이 차전 오스틴 선수를 잡아낸 김윤수 선수 피칭을 보면 초구는 패스트볼, 루킹 스트라이크를 잡아내고 그 다음 에이비에스 존 상단에 살짝 걸치는 낙차 큰 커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패스트볼로 오스틴 선수의 범타를 유도해냈죠. 저는 이때 포인트가 바로 두 번째 낙차 큰 커브라 생각합니다. 만약 두 번째도 빠른 공이었다면 세 번째 빠른 공에는 오스틴 선수 타이밍에 정확히 걸렸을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이 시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펜에서 평소 육십 퍼센트 넘게 패스트볼의 구사율을 가져갔던 김윤수 선수지만 마지막 두산전 선발 투수로 등판했을 때는 패스트볼의 구사율을 사십 퍼센트 가져가고 슬라이더 구사율을 사십구 퍼센트 가져갔습니다. 김윤수 선수는 빠른 공을 던지는 fireballer라는 인식 때문인지 몰라도 불펜으로 짧게 피칭할 때는 패스트볼을 주로 던지면서 승부했지만 문제는 그 패스트볼이 피안타율 삼 할 중반이 넘어가는 구종이었죠. 하지만 선발 투수로 나왔을 때는 슬라이더, 커브, 변화구를 섞어가며 피안타율이 높은 패스트볼을 충분히 보완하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무신 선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자리는 선발 투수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삼성라이온즈가 올 시즌 좋은 성적을 위해 김무신 선수가 해주어야 하는 자리는 필승조 역할일 것입니다. 김무신 선수의 피칭 롤모델로 최지강 선수를 보았으면 합니다. 올 시즌 이전까지 패스트볼의 구사율을 사십 퍼센트 넘게 가져갔지만 올해 패스트볼의 구사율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확 낮추고 커브와 슬라이더의 구사율을 각각 이십이 점 칠 퍼센트, 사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최지강 선수도 패스트볼의 구위만큼은 매우 좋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패스트볼만 가지고 현대야구에서 통하는 투수는 없습니다. 김무신 선수도 패스트볼에 대해 이제 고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최대성, 엄정욱, 김승현, 유원석 등 공은 빨라도 일 군에서 제대로 된 기록을 못 보여준 투수들이 많습니다. 물론 제구가 돼야 되는 것도 당연하겠지만 저는 다른 고민을 던지고 싶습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넘는 패스트볼이라고 무조건 타자를 압도할 수 있는지. 김무신 선수는 뛰어난 상체 힘을 바탕으로 강한 투구를 하는 선수입니다. 패스트볼의 구속도 물론 빠르지만 변화구 역시 매우 강력한 무브먼트를 보여주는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패스트볼은 분명 위력적입니다. 하지만 프로야구에 통하려면 다른 구종과 함께해야 합니다. 최지강 선수가 올해 패스트볼의 구사율은 가장 낮았지만 가장 높은 구종 가치를 기록했던 것은 올해인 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실 이십사 시즌 김윤수 선수도 패스트볼 구종 구사율을 조정했습니다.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저는 좋은 변화라 생각합니다. 이십오 시즌 삼성의 뒷문을 단단히 잠궈주는 김무신 선수를 기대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만 초초!